다음에 니네가 사. 알았지? <laughs> 그때는 태국 음식 안 먹는다. 그때 스테이크 먹으러 갈 거야. 알았지? 안녕하세요. 필리핀 김원장입니다. 여기는 공사가 끝난 C라인입니다. 말끔하죠? 내부랑 이런 거는 다음에 제가 학원 영상을 한번 찍으려고 하는데 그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정이 있어서 빨리 움직여야죠. 오늘은 우리 재훈이하고 준범이가 웨스트필드 학교에 레벨 테스트를 보러 가는 날입니다. 아주 열심히들 준비를 했죠. 당연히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선 가보겠습니다. 학교에. <laughs> 웨스트필드에 도착을 했고요. 아직 학기 중이라 학생들이 좀 있네요. 지금 준범이랑 재훈이랑 레벨 테스트 본다고 많이 긴장해 있습니다. 평소 하던 대로 하면 되는데 긴장까지 또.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Oh, I'm fine. <laughs> Uh, the grade seven, uh, eight, eight, uh, grade eight.
Okay, what grades are they? Okay, hello, welcome to Westfield. I'm Teacher Myla.
이제 웨스트필드 같은 경우는 처음에 필리핀 와서 학교를 다닐 때 적응하기 되게 좋은 학교, 그리고 다양한 국적의 아이들이 많다라는 장점이 좀 있죠. 물론 단점도 있는데 그거는 뭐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제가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 이게 또 오해의 여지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웨스트필드 장점 중에 하나가 또 있다면 학기간 중에 어, 행사가 되게 많아요. 뭐 전 세계적인 뭐 나라의 행사도 하고요. 이것저것 어떻게 다 설명을 할 수가 없는데 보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도 매년 아이들이 웨스트필드를 다니다 보니까 이제는 뭐 다 줄줄이 알고 있지만 여기에 말씀드리기에는 너무 광범위합니다. 긴장돼? 어?
살짝.
어?
살짝요.
긴장돼? 야, 뭐 이렇게 긴장한 모습이야. 준범이는 긴장돼?
네.
평소 하던 대로 해. 참고로 우리 학원 애들은 이에스엘 나온 애 없다. 알지? 뭔지 알지? 학원의 명예와 어? 그걸 잘 지켜줘야 돼. <laughs> 그냥 평소에 공부했던 대로만 보면 돼. 과목이 아까 뭐 얘기했지만 수학, 과학, 영어, 그 다음에 일반적인 것들 본다고 보면 돼. 그리고 이따 인터뷰도 있을 거야. 너네 인터뷰도 있고 학부모 인터뷰는 할 때 있고 안 할 때 있으니까 너네 시험 보고 편안하게 편안하게 보면 돼. 알았지? 긴장하지 마. 어. 우리 학원 레벨 테스트보다 쉬울 수도 있어. 그리고 모르는 거는 막 찍지 마. 알았지? 어, 딱 아는 만큼만 풀어. 재현아, 안경 벗으니까 엄마 되게 많이 닮았다. 진짜야. 엄마 얼굴이 많이 나오는데? 뭐 우리 준범이야. 아빠 저 찍어놨으니까. <laughs>
Do you have any questions so far?
No, because I already have many experience here.
None?
Yeah, so.
Yes, yes, yes. So again, that, the test will cover reading comprehension, then mathematics, and then the other one is on language.
Yeah.
All right. I hope you had breakfast though. You did. All right. Let's go to my office. So we'll see you after two hours, sir.
Yeah, okay.
All right.
야, 긴장하지 말고, 알았지? 긴장하지 말고 그냥 봐.
You can do it. See.
가, 잘 보고 와. 이제 안쪽으로 이동해서 아이들 레벨 테스트 진행합니다. 잘 볼 거예요. 네, 열심히 공부했으니까요. 애들 레벨 테스트는 잘 봤고요. 쉬웠답니다. 뭐 수학은 거의 뭐 만점이라고 할 정도로 자신감이 뿡뿡 쏟아나고요. 다른 것도 다 어렵지 않게 잘 했다고 하네요. 우리 애들도 고생했으니까 맛있는 거 사줘야죠. 태국 음식점에 좀 왔습니다. 원래 여기가 오리지널인데 여기 주방장이 나가서 새롭게 차렸어요. 그래서 거길로 갔는데 하필이면 오늘 쉬는 날이라 다시 오리지널로 왔습니다. 여기가 음식도 맛이 좀 괜찮고 그리고 금액도 또 친절해요. 새로 생긴 데가 오늘 휴무라 거기서 못 먹으면 그냥 갈까 했는데 또 아이들한테 타이 음식 한번 먹여주려고 왔습니다. 웬만한 태국 음식들은 다 있고요. 주로 오면 여기서 쌀국수하고 샐러드하고 그다음 볶음밥하고 여러 가지 많이 시켜서 먹습니다. 맛이 괜찮아요. 저는 필리핀 클락에 오신다면 한 번쯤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시험 괜찮았어?
좋았습니다.
확실해? 이에스엘 나오면 알지?
아유, 아니요.
학원, 학원의 이미지에 엄청난, 알지?
아니, 이에스엘 나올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알았어. 준범이는? 잘 봤어? 알았어. 기대, 기대하지 않아. 왠지 알아? 당연히 잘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맛있게 먹어, 알았지? 음식 나오면? 많이 먹어. 주문한 쌀국수가 나왔습니다. 음... 아무래도 애들이 잘 먹잖아요. 그래서 양은 좀 넉넉하게 시켰고요. 볶음밥도 나왔고, 오, 뭐 또 시켰어?
어, 누들.
아,
뭐지? 그거 태국 비빔면?
이제 아직 안 나온 게 팟타이 나와야 되고요. 재훈아, 덜어, 덜어. 먹어, 먹어, 먹어. 어. 덜 수 있어?
아, 선생님 덜어줄게.
재훈이 젓가락질 할 줄 알지? <laughs> 저희 애들이 음식을 다 잘 먹어요. 가리는 것도 없고, 원래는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가리는 게 없죠.
자기 안 먹었다 밥 안 먹는 거야.
아, 그래?
어, 빨리.
먹어, 먹어, 먹어. 먼저 먹어. 어.
그래도 안 먹는다니까 먹어야 돼.
아, 우리 준범이는 이렇게 어른이 밥을 안 먹으면 또 안 먹어. 그럼 옆에, 옆에 있는 재훈이 뭐가 돼?
아, 재훈이도 안 먹었어. 아니, 재훈이 떨고 있어, 떨고
재훈이도 안 먹은 거지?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희 애들이, 저희 애들이 이렇게 예의가 바릅니다.
애들이 이렇게 예의가 많아.
제가 숟가락을 들어야지만 또 이렇게. 자, 먹습니다.
먹어, 먹어, 먹어. 주모아 먹어. 맛있게 먹어.
자기 안 들어서 이렇게 덜어서 먹어.
음. 어, 나 먹을게. 맛있게 먹고 부족하면 더 얘기해. 더 시킬 테니까, 알았지? 음, 고생했어, 오늘. 맛있게 드세요. 여기까지만. 외모가 너무 출출해가지고.
얼굴 나와도 돼요.
아이씨, 다 먹고 이따 나갈 때 얼마 나왔는지는 제가 금액도 오픈해 드릴게요. 맛있는데 금액도 굉장히 친절한 곳입니다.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얼마 나왔는지 계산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총 금액이 천팔백팔십. 근데 여기에 포함된 게 저희 기사 리키도 같이 와서 밥을 먹고 갔거든요. 그거 빼고 하면은 한 천사백 좀 넘은 것 같아요. 뭐 네 시 와가지고 음료수 마시고 밥 먹은 거로 봤을 때 저렴한 편이죠. 또 그리고 맛있게 잘 먹었으니까. 그럼 저희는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맛있게 먹었어? 어. 커서 니네가 다 갚아야 돼. 알았지? 다음에 니네가 사. 알았지? <laughs> 그때는 태국 음식 안 먹는다. 그때 스테이크 먹으러 갈 거야. 알았지? <laughs> 가자.